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우리의 수고와 지킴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샘물 공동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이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회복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의 샘물의 목장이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목장 식구를 주의 사랑으로 용납하고 품고 섬기며 돌아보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의 여름 사역과 단기 봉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샘물의 자녀들이 여름 사역을 통해 영생의 진리를 배워 어렸을 때부터 영생의 기쁨을 맛보고 누리게 하옵소서. 남은 단기 봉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사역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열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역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나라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사라지고 사랑과 평화, 주께서 세우신 정의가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졌듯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구, 이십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숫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오늘을 끝으로 역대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오늘 본문을 끝으로 다윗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고 솔로몬과 그 이후의 이야기가 역대하에서부터 새롭게 시작이 되죠. 본문은 다윗의 마지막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온 회중이 나이가 찬 노년의 다윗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숫소, 숫양, 그리고 어린 양 총 삼천 마리로 거대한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기쁨을 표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윗을 이어 솔로몬이 공식적으로 왕위에 오르게 되죠. 온 회중과 용사들, 그리고 심지어 자신과 함께 왕위를 노렸던 형제들도 그에게 복종을 맹세합니다. 그렇게 사십 년간 왕으로 살았던 다윗의 인생이 이제 막을 내리려 합니다. 인생에 큰 시험과 넘어짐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주님 보시기에 다윗은 참 귀한 삶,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그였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우리가 다윗과 같은 귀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음, 그는 수많은 찬양과 기도를 시편으로 남기며 우리에게 위대한 유산을 남겨주었습니다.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붙잡은 평생 자랑할 만한 추억이 그에게 있었지요.
그의 연약함 많은 인생과 그 속에서 말한 그 신앙의 고백들은 어쩌면 같은 죄인이자 연약한 인간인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어줍니다. 우리도 용기를 내어 다윗과 같은 인생을 살아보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의 삶도 다윗과 같기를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따라가야 할 다윗의 인생, 다윗의 삶이 어떠한지를 세 가지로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다윗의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요? 첫째로 부와 존귀를 누리다 간 인생입니다. 다윗의 삶은 노인이 되어 생이 다하는 날까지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 죽는 삶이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팔 절 전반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성도 여러분, 간단하지만 참 복된 문장이죠. 늙을 수 있다는 건 어쩌면 참 행복한 일일지 모릅니다. 저도 인생을 조금씩 배워갈수록 어, 질병과 외부의 여러 사고를 피해 건강한 노년에 이른다는 게 결코 쉽거나 당연한 일이 아니라는 걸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다윗의 인생은 부와 존귀를 누린 인생이었다 말하고 있는데요. 담임 목사님이 우리에게 자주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성도들이 험난한 인생보다 이왕이면 넉넉한 인생을 살면 좋겠다라고 우리에게 자주 말씀하시죠. 아마도 다윗이 누렸던 부와 존귀를 보며 그런 생각과 고백이 드셨던 게 아닐까요? 어, 그렇지만 여러분, 다윗이 그렇다고 하여서 부와 존귀를 쫓으며 살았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에게 부와 존귀는 죄 앞에 즉각 회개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나가며 또 죄 앞에서 다시 또 일어나 주를 위해 살아가는 그런 인생 속에서 주님이 자연스럽게 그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결과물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건강하게 늙는 일, 그리고 마지막까지 삶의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우리가 할 수 있기보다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선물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주를 위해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나와 나의 건강과 나의 기본적인 삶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기를 바라며 간구하여 보십시오. 그런 여러분의 간구의 기도를 주님은 반드시 들으시며 다윗처럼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다윗의 인생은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바로 나보다 나은 자녀를 둔 인생입니다. 다윗을 보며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은 바로 나보다 더 나은 자녀를 두는 인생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다른 사람이 여러분 나보다 뛰어나면 셈이 나는 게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내 자녀가 나보다 더 뛰어난 자질을 갖고 있다면 그것만큼 기쁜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왠지 어, 재밌게 본 드라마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어, 드라마에 등장하는 그룹 회장이 자신을 속이면서까지 돈을, 큰 돈을 벌려 했던 막내 손주를 바라보며 크게 기뻐했던 장면이 저는 이 대목에서 떠오를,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어, 다윗보다 더 큰 지혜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에게 못다 이룬 다윗의 꿈, 바로 성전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완성케 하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향해 순종을 맹세하는 백성들을 바라보며 솔로몬을 향한 노년의 이 다윗의 마음은 얼마나 든든했겠습니까? 우리도 다윗과 같이 산다면 우리에게 그런 자녀의 축복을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달으면 즉시 회개하며 또 주님 앞에 나아갔던 다윗처럼, 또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그처럼 우리가 살아간다면 어쩌면 당연하게도 그런 우리의 어깨 위에서 자녀는 더 훌륭한 믿음의 자녀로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자녀가 신앙이 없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 다윗처럼 살아보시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삶에 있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치열하게 세상과 싸워보십시오. 하나님과 이웃을 괴롭게 할 때 변명 없이 즉각 회개하는 그 모습을, 그 겸손한 자세를 자녀 앞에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분명 가장 좋은 때에 이제 여러분 자녀에게 여러분보다 더 큰 믿음의 복을 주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세 번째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어, 마지막 단락을 시작하면서 어, 이 역대상의 저자는 다윗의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을 단적으로 잘 요약하는 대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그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찬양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내가 회개할 때 용서를 받아주신 하나님, 그런 나를 주의 도구로 써주신 하나님, 어, 사방의 원수가 자신을 공격해올 때 자신을 눈동, 눈동자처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게 된다면 그 다윗처럼 그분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인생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고 그 하나님을 풍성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진정 예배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묵상하게 될 때 우리는 다윗은 비교도 안 될 하나님에 대한 풍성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왕과 제사장 또 선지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죄를 대신해 죽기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영생을 위해 부활하시며 승천하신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윗보다도 더 선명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그분의 일하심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부러워하며 본받아야 할 다윗의 인생은 어떤 모습입니까? 부와 존귀를 누리는 것, 그리고 나보다 더 나은 자녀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것, 그거 참 모두가 귀한 복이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을 가장 사모하며 바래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 이 땅의 유한한 부와 존귀보다, 유한한 영생보다 더 귀한 하나님 품 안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를 통해서 자녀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만큼 보람찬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을 우리가 다윗에게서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을 사십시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생생하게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게 되기를 여러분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다윗과 같은 인생을 살게 해주십시오. 부와 존귀, 더 나은 자녀를 얻는 복도 좋지만 무엇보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을 다윗처럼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여 봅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